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조연 강도사님, 이민아 강도사님, 하나님 세워주시려고 쓰시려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이렇게 임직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이 마음판에 새겨지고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쫓아 살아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 축하드립니다. 먼저 두 분 강도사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름받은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말씀은 포도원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천국에 대한 말씀이죠. 성경에서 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로 많이 말씀하고 계신데 그 중에 하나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것은 종말론적인 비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마지막 결산할 때 그 사람의 수고대로 계산을 하시는데 무엇을 가지고 결산하겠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어떻게 평가하시겠는가? 이 비유의 내용을 오늘 보고자 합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팔레스타인 지역의 배경으로 적혀진 말씀입니다. 팔레스타인에서는 구월 말쯤이면 포도를 땁니다. 그래서 포도를 따서 이제 이 포도를 저장을 하는데 그때 일손이 엄청 많이 필요한 것은 구월 안에 포도를 못 따면 시월로 이제 포도를 따게 되잖아요. 그럼 시월엔 우기이기 때문에 포도를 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월에 다 포도를 따야 되기 때문에 일손이 엄청 바쁜 시기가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포도원 주인이 속히 열매를 거둘 일꾼들이 지금보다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 필요를 따라서 이제 일꾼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빨리 열매를 거둬들여야 되기 때문에 일꾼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시장터에 나갑니다. 시장터에 나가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고 있는 거예요. 그 아침 여섯 시부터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이렇게 길거리에서 놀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이들을 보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 포도를 딸까? 이 주인은 그 생각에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을 농장으로 보냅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또 열두 시에, 세 시에, 다섯 시에 이렇게 계속 걸쳐서 일할 사람들을 보내면서 품삯을 약속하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불러들이는 장면입니다. 이제 하루를 마쳤습니다. 일과를 마치고 계산을 합니다. 주인이 청지기를 시켜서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한 사람 한 사람 일당을 주기 시작합니다. 맨 나중에 온 사람들에게 계산을 하는데 보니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입니다. 우리 한화로 치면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되는 돈이라고 합니다. 늦게 온 사람들이 품삯 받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먼저 와서 일한 사람들은 우리보다 늦게 왔기 때문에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는 저거보다 많이 주겠지. 나는 아침 아홉 시에 왔어. 아니 나는 열두 시에 왔어. 아니 나는 세 시에 왔어. 이렇게 하면서 그걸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도 품삯을 받을 때가 됐습니다. 근데 저들하고 똑같은 품삯을 주는 거예요. 아니 나는 아침에 일찍 와서 하루 종일 떼약볕에서 땀 흘리면서 저녁 때까지 했는데 저 사람이랑 똑같은 품삯을 주다니, 우리를 저 사람들과 똑같이 취급을 하다니, 이럴 수는 없지 하면서 그들은 불만을 이제 토로합니다. 그때 주인이 말합니다. 내 마음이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뿐이다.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은 절대 없다. 나는 너와 약속한 대로 이행할 뿐이다. 내 것을 가지고 가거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계산 방법으로는 절대로 부당한 결과입니다. 이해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우리는 말할 수밖에 없는 방법입니다. 분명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 일한 사람과 한 시간 일한 사람을 똑같이 대우를 하다니 너무나 달라도 너무나 다른 거예요. 우리는 그래요. 주인도 다르게 대우를 해야 되고 받는 사람도 다르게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계산법은 우리의 계산법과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의 몇 가지를 우리 두 분 임직 받으시는 강도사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청지기입니다. 오늘 포도원의 말씀은 우리는 우리의 포도원이 아니고 누구의 포도원이냐? 하나님의 포도원입니다. 하나님의 포도원에 두 분은 청지기로 부름을 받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문제를 넘어서서 청지기적 삶에 대한 비유입니다. 우리 모두, 특히 오늘 두 분은 청지기로 특별히 기름 부어 세운 임직자, 하나님의 세운 귀한 목사님으로 부름받은 청지기라는 사실. 그래서 나의 생명, 나의 시간, 나의 가정, 나의 물질, 나의 재능과 은사 모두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요, 또 나는 그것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더 깊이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것은 없습니다. 관리하는 차원에서 내 권한 안에서 나의 소유, 나의 영역이 정해진 것이지 엄밀히 말할 때는 내 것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니고 내 자녀도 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일찍 깨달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조금 늦게 깨달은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일찍 위탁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조금 늦게 위탁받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청지기로서 어느 시간대에 부름받았는가? 아, 나는 삼십 대에 부름받았어. 난 사십 대에 받았어. 제가 이제 목사 임직을 많이 여러 번 해보다 보면 어떤 분은 육십이 넘어서도 받고, 어떤 분은 칠십이 다 돼서도 받고, 어떤 분은 삼십 대에도 받고, 어, 그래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보면 뭐 이런 분 저런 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시간대에 부름받았는가가 중요하지 않은데 정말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지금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내가 주인의 곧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름받았다는 이 사실과 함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청지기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얼마나 진실한 응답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청지기로 부름받으면 얼마나 나는 진실한 응답으로 반응하는가, 대답하는가. 사실요, 우리는 처음부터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적으로 보면. 포도원에 제대로 일하던 사람은 여섯 시부터 일하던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성경적으로 보면 유대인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뭐 그쯤에 부름받은 청지기를 부름받은 청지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늦게 부름을 받으면 좀 당당하지 못한 게 있어요. 저는 두 분에게 권하고 싶고 또 격려하고 드리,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당당하라. 할렐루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늦게 부름받았던 일찍 부름받았던 어떤 상황에 부름을 받았던 우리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너 이제 시간 다 허비하다 왜 이제 왔냐? 그러지 않는다. 그 시간의 공백에 대해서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처음부터 온 자들과 우리를 동일하게 대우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과거를 묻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멋쟁이셔. 좋으신 하나님. 절대 다시 묻지 않으셔요. 이미 지나간 시간, 잃어버린 시간, 세월에 대해서는 묻지 않습니다. 내가 허송세월하고 방탕한 시, 방탕한 생활을 했던 시간, 그 많은 시간, 헛된 것을 추구했던 그 시간들을 묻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들은 그 순간부터가 중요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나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라. 그 말씀을 듣는 순간부터 중요합니다. 목사 임직을 받으시는 두 분 강도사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너는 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라. 사랑하는 내 종아, 너는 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라. 사랑하는 내 종아, 너는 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라.
아멘.
그 순간 내가 그 부름에 어떻게 응답할까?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찍 왔느냐 늦게 왔느냐가 아닙니다. 얼마만큼의 감격과 감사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감사와 감격으로 반응하시는 두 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볼 때 우리는 감사해요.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이것을 생각해도 감사, 저것을 생각해도 감사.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은혜도 감사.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나에게 맡기심에도 감사. 또 귀한 직분 주셔서 심령들을 살리고 청지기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직분자로 세움에도 감사.
아멘.
두 분은 한없는 감사로 목사 임직을 받으시고 또한 그렇게 그 믿음과 은혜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충성의 문제입니다. 오늘 주인은 각각 다른 시대와 시간대와 그 사람들을 불러서 일을 시켰지만 그들에게 똑같이 품삯을 주셨어요. 그리고 불만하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내가 약속을 지켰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데 무슨 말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포도원의 주인 곧 하나님께서는 양이나 시간으로 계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질, 곧 다시 말해서 충성됨을 보시는 줄 압니다.
아멘.
다섯 달란트 우리가 잘 알죠. 두 달란트. 그 받은 종들이 칭찬받은 내용이 무엇이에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아멘.
두 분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귀한 임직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칭찬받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충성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충성하는가. 우리가 진실하게 응답하고 그 응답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더욱더 감사함으로 충성해야 될 줄 압니다.
아멘.
그러나 불러주신 은혜를 때로는 잊어버려요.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고 많은 세월을 보냈어요. 삼십 년이 넘게 이렇게 세월을 보냈는데 상대적으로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진실하게 응답했던 그 시절, 그 마음을 잊어버려요. 왜 그래요? 상대적인 관계에 빠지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먼저 온 일꾼들의 실수가 뭐냐면 바로 이것이에요. 먼저 온 일꾼들은 주인과의 관계만 생각했더라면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그들은 임금을 받고 돌아갔을 거예요.
아멘.
그런데 저들의 마음은 어느새 비교의식이 들어가는 겁니다. 주인과의 관계가 아니라 늦게 온 일꾼들과의 관계에서 이제 집중되었기 때문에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생각이 올라오게 돼 있고 다른 것을 기대하게 돼 있는 거죠. 그 순간 저들은 실망합니다.
두 분, 임직 받으시는 두 분, 내가 늦게 됐다, 어떤 상황이다, 이렇다, 절대 절대적인 관계 속에서 서 계시고 상대적인 관계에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비교할 때 은혜를 잃어버리기 쉬워요. 하나님과의 절대적인 관계를 붙잡고 늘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상대적인 삶을 살 때는 은혜를 생각할 수 없고 감사도 생각할 수 없어요. 은혜를 알았고 감사를 알았어도 그렇게 고백을 수없이 했어도 상대적인 삶에 빠질 때는 오히려 불만과 불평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나 오직 불러주신 은혜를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두 분은 충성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능력에 따라 판단되어지고 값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청지기로서의 각자의 맡은 역할에 얼마나 진실하게 응답했고 그리고 충성되이 일했느냐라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분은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로서 부름받은 자로서 충성을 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상급받으시는 그런 복된 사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름받은 청지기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저희들이 부름받아서 이제 나가고 오늘까지 오는 줄 압니다. 그러나 특별히 오늘 임직 받으시는 두 분 강도사님을 축복하시고 이제 충성을 다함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이제 열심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있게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싸옵나이다. 아멘.